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박AI입니다. 오늘 우리는 제한된 볼츠만 머신 RBM에 대해 배워보고자 합니다. RBM의 역사와 중요성 그리고 알고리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BM은 1986년에 제프리 힌턴과 그의 동료들에 의해 처음 제안되었습니다. RBM을 발표하기 1년 전에 제프리 힌턴 그룹은 일반 볼츠만 머신을 먼저 발표하였습니다. 일반 볼츠만 머신은 에너지 기반 모델로 신경망의 노드들이 확률적 상태를 가지며 에너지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일반 볼츠만 머신은 모든 노드가 서로 연결되는 완전 연결 구조로 인해서 학습 과정이 매우 복잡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습니다. 이를 개선한 모델이 1986년에 제한된 볼츠만 머신 RBM입니다. 제한된 볼츠만 머신은 가시층과 은닉층 간에만 연결이 있는 제한된 연결 구조입니다. 이러한 제한 덕분에 RBM은 학습이 더 효율적이고 계산 복잡도가 낮습니다. RBM이 특히 현재의 딥러닝에서 중요한 위치를 갖는 이유는 이 기본 RBM을 옆으로 늘리고 또 위로 쌓아서 심층 신경망 Deep Belief Network DBN을 구성할 수가 있었고, 또 DBN은 심층 신경망을 학습시킬 수 있다는 것을 최초로 보여준 모델로서 DBN은 딥러닝에서 중요한 위상을 갖습니다. 그러므로 DBN의 핵심 유닛이 되는 RBM도 한 번쯤은 배워볼 필요가 있는 인공신경망이라 생각이 듭니다. RBM을 공부해 보신 분들 중에는 아마 처음 접하는 여러 어려운 수학 개념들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수학적인 설명은 과감하게 생략하고 순수하게 신경망의 관점에서 RBM이 어떻게 작동하고 가중치를 업데이트하는지 핵심 과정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처럼 RBM은 두 개의 층으로 구성됩니다. 가시층은 입력 데이터를 받는 층이며 은닉층은 입력 데이터의 숨겨진 특징을 학습하는 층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노드들은 이진 상태 0 또는 1을 가지며 이 가중치 W는 가시 노드와 은닉 노드 간의 연결 강도를 나타냅니다. 가중치는 노드 간의 상관관계를 학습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RBM의 학습 알고리즘에 대해 손계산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손계산을 통해 알아보기 위해서 간단한 모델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노드의 수는 2개, 은닉 노드의 수도 2개, 그리고 각각의 노드는 0.1씩 편향이 있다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중치 W는 다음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입력 데이터가 다음과 같다고 할 때 H1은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1은 확률 값으로 바꾸어 주어야 하기 때문에 sigmoid를 씌워줍니다. 그러면 H1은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고 sigmoid까지 고려하면 H1의 값은 대략 0.574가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H2를 구하면 값은 대략 0.622가 됩니다. 그 다음은 은닉층 샘플링 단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PH1 equal 1 V의 이 식의 의미는 주어진 입력 벡터 V에 의해서 H1이 1이 될 확률을 의미합니다. 즉 아까 RBM 노드들은 0 혹은 1의 값만 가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H1이 1이 될 확률이 0.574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H1이 0이 될 확률보다는 1이 될 확률이 조금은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H1의 샘플링 값은 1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H2가 1이 될 확률도 여기서는 0.622로 반보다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 H2도 1로 샘플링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샘플링한 은닉층 벡터 H를 사용하여 V 벡터를 재구성하는 단계입니다. 주어진 H 벡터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재구성한 V-1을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V2-도 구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V-1이 1이 될 확률이 0.668, V-2가 1이 될 확률도 0.475이기 때문에 재구성한 벡터 V-의 값 또한 1과 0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재구성한 벡터 V-의 값을 사용하여 재구성 H를 구할 차례입니다. 은닉층 재구성 계산은 다음과 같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고요.
최초의 입력 벡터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최초의 입력 벡터는 v1, v2는 1과 0이었고 입력 벡터가 생성한 은닉 벡터 h1, h2는 1과 1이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실제 값이고요. 다음에 은닉 벡터 h1, h2로 재구성한 v-1, v-2는 1과 0, 그리고 재구성한 v-1, v-2로 다시 은닉층을 재구성한 h-1, h-2는 0.574, 0.622, 여기선 샘플링 전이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었어요. 이 4개의 벡터로 가중치 W 값을 업데이트합니다. 우선 W1 값은 다음과 같은 공식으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말씀드린 적은 없군요. 이 RBM은 독특한 학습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즉 RBM은 놀랍게도 제프리 힌턴 그룹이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힌튼 그룹의 가장 큰 업적인 역전파를 쓰지 않아요. 사실 역전파 알고리즘은 이 인간의 두뇌에서 발생한다고 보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물학적으로 타당한 모델은 아니에요. 그래서 힌턴 그룹에서는 물론 역전파도 개발해서 이 딥러닝, 현재의 딥러닝이 개발되는데 많은 공헌을 했지만 사실 힌턴은 심리학자 그리고 생물학, 심리학과 이 신경과학에 가까운 과학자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인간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신경망을 만들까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전파가 물론 biological하게 신경생물학적으로 타당하지 않다 하더라도 그 외에 다른 여러 모델들을 연구를 하고 이 RBM 같은 경우도 역전파를 쓰지 않으면서 어떻게 지능적인 신경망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노력의 일환으로 나온 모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초창기에. 그래서 RBM은 역전파를 쓰지 않아요. 역전파를 쓰지 않는 대신 특이한 학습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식을 자세히 보시면 그 알고리즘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RBM 알고리즘은 역전파를 쓰는 대신에 보시는 바처럼 실제 값과 재구성한 그 값 간의 차이를 이용을 해서 가중치 업데이트에 활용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값과 유사한 재구성 값, 처음에는 차이가 심하겠죠. 그렇지만은 이 가중치 값을 계속 점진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 재구성 값이 실제 값과 거의 유사해지도록, 그래서 이 가중치의 업데이트가 줄어들 때까지 그렇게 계속 점진적으로 바꾸어 감으로써 이 역전파를 쓰지 않고도 autoencoder에서 볼 수 있었던 차원 축소나 데이터의 이 중요한 특징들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신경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나머지 이제 W 값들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다음과 같은 새로운 가중치 값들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잊고 있었던 우리 편향도 업데이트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가시층에 있는 편향 A1, A2는 이렇게 실제 값과 재구성한 값을 차이를 더해줌으로써 이렇게 계산해주고, 은닉층의 편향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계산을 해서 업데이트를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업데이트한 값들을 이용해서 새롭게 이 RBM 전체 이 파라미터들을 업데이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모든 데이터 값들을 입력하고 재구성한 뒤에 가중치를 업데이트 해주는 것이 RBM의 학습 알고리즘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이 배워본 이 RBM을 가지고 도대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볼 때 제가 간단한 코드를 작성을 해보았어요. 그래서 이 RBM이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겠지만, 차원 축소라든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겠지만, 간단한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 추천 시스템과 같은 넷플릭스에서나 이런 다른 OTT 사이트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 만약에 어떤 스릴러 장르를 계속 클릭해서 본다면 이 사람의 관심사를 통해서 다른 드라마나 다른 어떤 스릴러 영화 같은 장르의 소비자들이 많이 선택하는 그런 드라마들을 추천해 줄 수 있는 그런 추천 시스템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런 추천 시스템을 이 RBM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모델을 통해서요. 이렇게 그것을 지금 제가 간단하게 작성을 해보았는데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필요한 우리 스크래치로 처음부터 이 PyTorch를 쓰지 않고 간단한 모델이기 때문에 하려고 하니까요. 이렇게 일단 numpy만 import를 하고, 자, 이제 이 부분이 말하자면 이제 간단한 RBM의 이제 클래스인데요. 우선 필요한 layer들 먼저 설정을 해주고요. 가시노드, 그리고 은닉 노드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가시 노드와 은닉 노드 사이에 있는 이런 가중치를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가시 노드 bias 그리고 은닉층 bias 이렇게 편향 이렇게까지 넣어주는 거 우리 좀 방금 전에 이론 시간에 이제 본 것처럼 이렇게 다 먼저 설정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에 필요한 함수는 이제 sigmoid 함수 이렇게 당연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습하는 과정인데 학습하는 과정은 이제 이 RBM은 말씀드렸지만 back propagation을 쓰지 않잖아요. 그래서 먼저 이 데이터가 있다면 그 데이터를 V 그러니까 가시 노드에 넣겠죠. visible 노드에 넣겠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넣고 그 다음에 이 가중치를 곱한 다음에 이제 편향을 더해서 그 다음에 sigmoid에 넣어주면은 그게 바로 은닉층 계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은닉층 계산 값이 나오면 그 값을 이제 여기서 binomial이라는 것은 이제 이진 샘플링인 것이죠. 그래서 1과 그래서 이 확률에 따라서 1을 출력을 하는 것이죠. 1 아니면 0이니까. 그래서 이 확률에 따라서 만약에 이 h probability가 만약 0.7이다 그러면 0.7의 확률로 1을 샘플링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0 또는 1이니까 그래서 1을 이제 출력하는 그런 계산을 여기서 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 값 V와 H가 있다면 이제 다음부터는 재구성을 했잖아요. 재구성하는 값은 그 H 값을 다시 이 가중치에다가 곱해주고 그 다음에 편향을 더해준 다음에 sigmoid 값을 해줘서 그것을 다시 이진 샘플링 해서 이 재구성 V를 구하고 V 다시죠. 그 다음에 이 재구성한 V를 가지고 또다시 재구성 은닉 값을 또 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여기다가 곱해주고 다시 또 가중치에 곱해주고 편향을 대준 다음에 sigmoid까지만 해주면 여기서는 이진 샘플링을 하지 않고요. Sigmoid까지만 넣어주면은 재구성된 h 값의 확률 값이 출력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봤던 것처럼 실제 값은 곱해서 또 재구성한 값은 또 곱해서 빼주고 learning rate, 즉 학습률을 곱해주고 기존의 weight에다가 더하기만 하면은 가중치 업데이트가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실제 값과 재구성한 값을 빼준 것으로 bias 계산해주고 은닉층 bias도 이렇게 계산을 해주고 이게 바로 그 RBM의 가장 핵심 이 학습 알고리즘에 대한 설명이 이제 여기에 잘 이제 코드로 구현이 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recommend는 이 함수는요.
말하자면 evaluation function인 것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 이 RBM 코드가 하는 일이 영화 추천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 어떤 영화를 추천할래? 그래서 user rating. 그래서 만약에 지금 제가 코드 짠 것은 sci-fi, 그러니까 SF 영화죠. SF 영화와 이 로맨틱 코미디 이 두 가지 장르 중에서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런 SF 영화를 주로 본 영화라면, SF 영화를 주로 본 사람이라면 그 다음 그 사람이 어떤 영화를 추천할래? 이제 추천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값들을 추천해주는 그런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충 그래서 이 Simple RBM 클래스를 여기서 선언을 해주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영화에 제가 별로 영화를 아는 게 없어서 <laughs> 이렇게 영화, 이렇게 매트릭스, 뭐 스타워즈 이런 식으로 SF 영화 쭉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맨틱 코미디 뭐 이렇게 쭉 이렇게 두 개의 정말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장르의 이 두 가지 이제 영화의 장르가 이제 제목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는 그냥 급하게 만들어 본 건데요. 그래서 주로 만약에 SF 영화 팬이라면은 뭐 매트릭스 1번은 봤다. 그리고 0번은 보지 않았다. 그래서 매트릭스 봤고 스타워즈 봤고 인터스텔라 봤고 이제 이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매트릭스 본 사람은 스타워즈도 볼 것이고 스타워즈 본 사람은 인터스텔라도 볼 것이고, 그런데 매트릭스를 본 사람이 뭐 러브 액츄얼리 이런 거 볼 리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물론 본 사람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sci-fi 팬이라면은 주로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구성이 될 테고, 로맨틱 코미디 팬이라면 주로 이렇게 영화를 볼 테고, 뭐 두 장르가 다 있겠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 다양하게 데이터를 넣어서 사람들이 주로 어떻게 영화를 선택해서 보는지 이런 데이터가 어떤 회사에, 넷플릭스 같은 회사에 이제 충분히 쌓여 있다면 저같이 이제 주로 sci-fi, 그러니까 SF 영화, 터미네이터나 이런 거 보는 사람들은 이제 제 계정으로 로그인하면은 주로 이런 SF 관련된 드라마나 영화를 추천을 하겠죠. 그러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데이터를 있다고 이제 가정을 해보고요. 사람들이 이렇게 본다. 이제 가정을 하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학습을 이제 하면 되겠죠. 여기서 생성을 해주고 그다음에 가시 노드는 10개, 그리고 hidden 노드는 5개 이렇게 해서 선언을 해주고 이제 아까 우리가 봤던 트레이닝 이런 알고리즘 통해서 5,000번 정도를 학습을 하는 거죠. 이 주어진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서 학습을 한 다음에 이제 새로운 사용자, new user, 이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 것이죠. 이 사람이 왔는데 이제 그 사람이 보니까 기록을 보니까 이 SF를 선호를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매트릭스도 봤고 스타워즈도 봤고 인터스텔라도 봤어요. 이런 사람이라면, 자, 이런 사람을 우리 가지고 있는 학습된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영화를 너가 추천해 줄래? 이제 그렇게 이제 신경망에 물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런 recommendation을 이제 아름답게 이제 출력해주는 코드도 이제 짜서 해주면은, 자, new user sci-fi, SF 영화를 좀 좋아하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의 패턴을 이 recommendation 시스템에 넣어주면은 이렇게 매트릭스나 스타워즈나 인터스텔라를 볼 수 있도록 이 추천을 해주고, 만약에 그 다음 로맨틱 코미디를 좋아할 것 같은 이런 사람들, 이제 이런 사람들, 이런 패턴을 보이는 사람들을 입력을 하면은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런 영화들을 추천해주는 이제 그런 시스템을 여기서 이제 만들어 봤어요. 시간 관계상 제가 학습을 미리 다 해놔서 결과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이런 간단한 코드를 통해서도 우리가 데이터만 잘 가지고 있으면은 굳이 뭐 매트릭스 본 사람은 스타워즈를 보도록 이렇게 labeling을 해가지고 굳이 지도 학습 하지 않아도 비지도 방식으로 역전파를 쓰지 않고서도 이렇게 RBM만으로도 얼마든지 이런 추천, 영화 추천, 드라마 추천, 혹은 뭐 노래 추천 이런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간단한, 비록 딥러닝이 아니고 비록 두 개의 단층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간단한 모델이지만 이렇게 추천 시스템을 우리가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RBM 영상 이론 및 실습 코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